백년 전통의 댄프라 집인데, 시 어. 아, h yeah. i s is m a 텐 아, 텐덤? 에비동? 에비, 와, 있다. 시미 매워요 아 시츄미 매워요? 네나이 아삭아삭한 게 너무 웃긴 거 같아 <웃음> 아. 나 아, <laughs> 아, 이게, 이게 너무 웃겨 이제 튀김이 금방 튀겼는데도 아삭하지 않아 이게, 이게 좀 신기해요 어우 이거 겁나 짜다 너무 짜요 <laughs> 보통 자국보다더짠거 같아 요 맛은 어때요? 맛있어요 저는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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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 저는 제 입맛에 맞아요 이거 뿌리니까 어때요? 음. 아, 아, 그냥 먹었을 때 이렇게 뿌리니까 뭔가 음. 좀더 맛있는 음. 맛있게 음. 맛있게 음. 거 같아요 튀김이 눅눅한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바삭하지는 좀죠 그래서 조금 아쉬운 점? 뭔가 음. 튀김이면 되게 되게딱 음. 깨물었을 때 바삭바삭 이래야 음. 되는데 그리고 딱 하나 그거 있어 다른 그탄동이나 이런 같이 본 이런 집이랑 다른 게 소스가 되게 낫아요 음, 되게 소스가 진하지가 않아요. 달지도 않고 그냥 적셔져 있는 느낌, 그냥 간장 조금 적셔져 있는 거. 맞아. 진하지가 맞아. 않아서. 네. 기김이 배 밥을 음. 많이 준다. 음, 맞아요. 밥을 많이 줘. 음. 자, 여기 여기의 지명 이름입니다. 지구라는 이름이 붙은 게 지평선이 270도로 보여서 산 밖에 돌면서 보면 동그랗게 착시처럼 보이는데요. 음 <목소리> <목소리> 우와 맞네 여러분들 바다가 여기서부터 쭉 보면은 실제로 보면은 뭔가 둥글어 둥근 느낌이 납니다. 오 신기한데? 하나 둘 셋.

와 누가 방귀 꼈어 <laughs> 누가 <와>. 방귀 꼈어 방귀 낀 사람 나와 향기에 취합니다 음어야 <laughs> 음. 유황냄새 오지는데 이거 이핀 <laughs> 같아 음. 적절한데요 <laughs> 어? 이거 어, 물...뜨거운 물이겠지? 하나, 둘, 셋! 여기는 신기한데 오래 물건 아니죠? 힘들어요 <laughs> 네, 갑시다. 냄새도 심하고 탁 터우다 이거 들어가면은 트래이는 거다 여기 래 시작 올라가야 돼 아, 되는 거 같은데 지금 아니 소리 안 나요 돈 모은 거야 야 소리가 좀또 오사카나 때에서는 로크지 그라인치키못화